8월 16일 주일학교 예배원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 시간에 8월 셋째 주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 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방학이라서 아마 가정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안타깝게도 코로나가 계속 확산이 되고 있고 또 많은 비가 내려서 홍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또 지난 한 주에는 그 홍수를 수해 복구하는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뉴스를 보니까 53일 동안이나 지속되었던 장마가 오늘 끝난다는 그런 뉴스를 듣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어느 때보다도 비가 많이 내렸던 그런 한 해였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하고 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희망보다는 절망이 우리를 지배하는 이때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또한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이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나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제 말씀 볼 텐데요. 우리 함께 말씀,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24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8장 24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다 찾았나요? 다 찾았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큰 소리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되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고 하니 <clears throat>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인의 마음을 생각해요입니다. 우리 지금 8월은 분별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보고 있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인의 마음을 생각해요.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핵심 포인트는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라 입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8월 셋째 주 주일학교 예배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배, 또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하는 그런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8월 분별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해요라는 핵심 포인트로 함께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저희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주인 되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한 친구 한 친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예배에 잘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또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번 주에 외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우리 1, 2, 3학년 친구들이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 아멘. 선생님이 쉬운 성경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외울 때는 이 말씀으로 외우면 되고, 쉬운 성경을 말씀 본문으로 준비한 것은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외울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쉬운 성경으로 좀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선함과 악함을 분별하여 선한 것을 선택할 줄 알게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에 깨끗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 아멘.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빌립보서 기쁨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책이죠. 그래서 기쁨의 책이라고도 하는데 우리 친구들 빌립보서 1장 말씀 잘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말씀 함께 볼 텐데요. 오늘 말씀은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르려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은 결국 다윗의 부하인 요압 장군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도망가던 중에 자신의 자랑이었던 풍성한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려 매달려 잡혀서 무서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독의 아들인 아히마아스가 요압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빨리 왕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왕의 원수를 갚아주신 소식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압은 아히마아스를 말렸습니다. 왕의 아들이 죽었으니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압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구스 사람을 왕에게 보냈습니다. 그러자 아히마아스가 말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제가 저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갈 수 있게 해주세요. 요압은 소식을 전해도 상을 받지 못할 것이라며 말렸지만 아히마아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요압은 아히마아스를 보내주었고 아히마아스는 지름길로 달려가서 구스 사람을 앞질렀습니다. 마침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었고 파수꾼은 성문 위층에 있다가 어떤 사람이 혼자 달려오는 것을 발견하고 다윗에게 알려줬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이 말했습니다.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을 것이다. 파수꾼이 보니 또 한 사람이 달려오고 있는 것을 보고 문지기에게 외쳐 알려주었습니다. 또 다윗이 말했습니다. 그 사람도 소식을 가지고 오느니라. 파수꾼이 대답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앞에 먼저 오는 사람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 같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올 것이다.
아히마아스가 도착해 왕에게 절했습니다. 평안하옵소서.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미워하고 왕과 싸우는 사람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아히마아스에게 물었습니다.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아히마아스가 대답했습니다. 요압이 왕의 종인 저를 보낼 때 크게 난리가 난 것을 보았지만 무슨 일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아히마아스에게 물러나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구스 사람이 도착해서 왕에게 절하며 말했어요. 내 주 왕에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왕과 싸우던 모든 사람을 물리쳤습니다. 다윗이 구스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내 주 왕의 원수와 왕과 싸우려 하는 사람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스 사람의 말을 듣고 다윗은 마음이 너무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울며 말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다윗은 울면서 압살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전해야 했던 소식은 아버지에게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다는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소식이었음에도 이 소식을 전하는 아히마아스와 또 구스 사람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주인의 마음을 생각했고 한 사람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생각해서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독의 아들인 아히마아스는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생각하고 행동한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압살롬은 아버지를 왕의 자리에서 몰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려 했던 나쁜 아들이었지만 그래도 다윗에게 압살롬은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압살롬의 죽음은 다윗에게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이 죽은 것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다윗이 슬퍼하고 또 속상해할 것을 알고 있었기에 바로 이야기하지 않고 천천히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구스 사람은 다윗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압살롬은 잘 있느냐? 다윗의 질문에 왕의 원수들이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바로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압살롬이 죽었음을 깨닫고 마음이 무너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얼마나 슬펐던지 차라리 자기가 압살롬 대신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엉엉 울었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생각해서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무리 옳고 또 당연하다고 해도 상대방의 마음이 어떨지 분별하지 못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분별해서 그것에 맞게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구스 사람이 아히마아스는, 구스 사람과 아히마아스는 모두 다윗 왕을 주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종은 주인의 명령을 따르고 주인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의 소유로서 주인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항상, 항상 관심이 있어야 하고 다른 주인을 섬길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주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우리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우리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주님이라는 말을 우리 친구들 다 들어봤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나 또 기도할 때나 주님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나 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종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인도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20장 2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이지만 힘들게 또 일만 하고 아파도 쉬지 못하는 그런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데 선한 주인과 함께 기뻐하는 우리는 종인 것입니다. 아히마아스가 주인인 다윗의 마음을 생각하고 또 행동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또 행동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잘 분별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함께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주인의 마음을 생각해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두 사람이 전했지만 아히마아스는 다윗이 슬퍼할까봐 그 소식을 바로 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스 사람은 아들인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바로 다윗에게 전하여서 다윗은 너무나도 슬펐고 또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며 엉엉 울었던 그런 모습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셔서 분별하게 해주시고 또 저희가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 또 예수님의 마음을 잘 분별하여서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친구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또 불편한 생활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소멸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가 일상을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또 저희들이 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 교회 온 성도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또 함께 모여 예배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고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 또 아프지 마시고 또 날씨가 많이 덥기 때문에 너무 차가운 거 많이 먹지 말고 배탈 나지 마시고 한 주간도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기쁘게 잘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